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목요일 하루 잘들 보내셨나요? 네, 저도 오늘 잘 보냈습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저희가 어, 어떤 또 새로운 컨텐츠, 네, 또 여태까지 우리가 또 영어 명언 몇 개 만나봤잖아요. 그렇습니다. 요거를 한번 들고 왔어요. 네, 이거 보이시나요? 네, 이게 어, 지금 현재 평창고등학교에서 근무하시는 김수진 어, 님께서 쓰신 책입니다. 하루 하나 그림으로 보는 idiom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그림까지 보여드리면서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가 이 책을 분명하게 밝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어, 하실 수 있다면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음, 요 정도 두께고요. 제가 이제 두 권을 지금 도서관에서 빌려왔는데, 네, 이게 두 권이고요. 어, 두 권의 각각의 가격은 만 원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투자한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보시면요, 아, 이게 또 영어의 또 다른 재미를 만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요, 그래서 오늘의 idiom을 자, 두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이겁니다. Cut the cheese. Cut이라는 것은 자르다라는 뜻이죠. The cheese는 치즈라는 뜻이고요. 치즈를 자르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이게 갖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idiom이라는 말, idiom이라는 얘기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idiom이라는 것은요, 어, 단어 그대로의 의미가 되는 것이 아니라 문장 안에서, 상황 안에서 전혀 다른 의미가, 좀 다른 의미로 펼쳐지는 것들. 그래서 영어권 밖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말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할 수밖에 없는, 또는 어, 대충 알아듣겠지만 무슨 뜻인지 잘 모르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idiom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갑자기 여러분들한테 청바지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청바지를 입으라는 뜻인가? 그게 아니죠. 요즘에 유행하는 말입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이다. 뭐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의 어떤 idiom이라고 볼 수 있지 않나? 아닌가요? 어쨌거나. 자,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먼저 볼 텐데요. 첫 번째, cut the cheese입니다. 이게 뜻이 뭐냐면 여러분들 방구를, 방귀를 뀌다. 이런 뜻이에요. 방귀를 뀌다. 뭐 그래서 너 방구 꼈어? 그러면 Did you just cut the cheese? 이렇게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방구 끼다. 어, 치즈가 여러분들 냄새가 꼬릿꼬릿하니까 어, cut the cheese 하면 왠지 그런 식으로 외울 수 있지 않나. 그렇게 한번 우리가 접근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In a pickle. 여러분들 피클 좋아하시나요? 예, 여기서 또, 어, 또 제가 알고 있는 창명이라는 친구는 어, 피자 먹으면서 아주 피클 아주 사랑하던데, 물론 소스도 좋아하고요. 피클이란 것은 여러분들 절인 음식이죠. 그죠? 절인 음식이란 건 뭔가 이렇게 쩔다란 느낌이잖아요. 쩔어? 막 약간 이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In a pickle 하면요, 뭔가 쩔여진, 아니, 쩔여진? 쩔은 느낌이에요. 예, 쩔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별로 그렇게 여러분들 이게 긍정적인 느낌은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in a pickle 하면요, 곤경에 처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I'm in a pickle 그러면 어, 나 지금 좀 곤란한 상황이야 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I am in a pickle, in a pickle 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 idiom 두 개를 만나봤는데요. 첫 번째 거는 cut the cheese, 그죠? 방귀를 뀌다. <laughs> 방귀를 뀌다는 여러분들 참고로 뭐 fart라든지 fart라든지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이런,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만 cut the cheese라는 표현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우리 뭐였죠? 뭐였어요? 마지막으로 네, in a pickle, 곤경에 처하다. 요 두 가지의 idiom으로 오늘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의 삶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런 거 재밌잖아요. 우리가 외국어를 배울 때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뭡니까? 그렇습니다. 욕이에요. 마찬가지로 흥미를 끄는 것들에 대한 것은 우리가 비교적 부담 없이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내일, 아, 내일은 벌써 금요일 한 주의 마무리를 짓는 부분인데요. 내일도 요 참 쉬운 하루 하나 그림 idiom. 여러분들 이거 <laughs> 광고 아닙니다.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 아, 참 재밌게 볼 수 있는 책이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어, 제가 도서관을 아주 열심히 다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서 이렇게 몇 권 중에서 한번 선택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절대로 뭐 이게 광고는 아니니까 뒷광고도 아니고 앞광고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은 하루 마무리하시고 우리는 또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모두 안녕.